왠지 여기 벌써 동균이의 감수성을 자극했어.
일단 벌써 이게 입구가 마음에 드는구만.
동굴 들어가는 것 같아.
오, 빈티지는 남녀의 차이가 아닌 스타일의 차이야.
어, 여기는 벌써 귀염직한 것들이 눈에 보입니다. 스투시 이거 백 퀄리티가 부록에 나오는 어.
잡지 사면 주는 거? 원래 사이즈만 맞으면 산다 그랬는데 그 중에서 이제 디자인이 이쁘면 삽니다.
<laughs> 그 모자는 예쁘다.
그러니까 다음 캠핑 때 써야지.
<laughs> 뭐야 이거?
음.
트루 릴리전 패딩 베스트네. 여러분, 저희 방금 한 일반 구제샵 두 곳 정도 들었다가 이렇게 싹 정리가 잘 된 빈티지 샵으로 오니까 너무 보기가 편안하고 <laughs> 쾌적하고 좋네.
일단 그리고 안 더워.
어, 일단 너무 시원해. <laughs> 이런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어? 무슨 팀인가 본데?
어?
어? 뭐야?
한번 입어나 볼게.
어, 입어만 봐야 돼. 근데 이런 것도 가격도 괜찮다. 오, 바로 지금 그 한화 감독님 같아.
<laughs>
어, 뒤에가 이게 압권이네. 귀엽다. 근데 조금 사이즈가 크다.
팔만 오천 원이었거든?
오,
그러니까 이게 현행 제품에서 이런 것들 최소 십팔만 원 뭐 이상씩 줘야 되니까 빈티지샵에서 건지면 레어하게 저렴하게 구할 수 있죠.
상태도 엄청 좋음.
내가 이런 거 만약에 지금 구하고 있는 스타일이었으면 샀을 것 같아.
내가 좋아하는 색이다. 만듦새도 좋은데?
어? 귀엽다. 근데 팔이 좀 짧아 보이냐?
귀엽네.
이런 친구들도 상당히 예쁘다고 봐. 어?
오,
이게 개 예쁜데? 입어보니까 핏이 뭔가 어.
어벙벙하다잉.
그 근래 우리가 거기 연남동 하프제이 그 가죽 많이 봤었잖아.
응, 응. 아, 그치.
여기도 가죽이 모여있더라고.
아, 맞네. 여기 프리미엄이야. 오, 간지 뒤진다 이거.
이쁘네.
진짜 어, 찐또배기 느낌.
어. 와. 사, 오 딱.
오, 조금 기장이 길긴 한데
음.
저게 제대로 됐네. 오,
사이즈가 적혀있기로는 스몰이었거든?
미국 스몰이라 그래.
이 정도로 짧았으면 개멋있겠다.
어, 그지 딱.
이러면 가격이 그렇게 비싸게 안 느껴지네.
음. 아, 좋다.
그때 가지고 눈을 떠버렸어.
맞아.
어, 얘도 예쁜데? 얘 기장도 얘보다 좀 더 짧아 보이는데?
형한테는 이거, 이거가 딱일 것 같은데.
오, 무겁다. 이번 이거 한번 입어보고.
오, 이거, 어, 맞네. 사이즈가 그게 맞지.
그지? 얘도 리얼.
음. 형 굉장히 위험해 보인다. 요주의 인물 같이 보인다.
<laughs> 근데 얘는 촉감이 엄청 말캉말캉해.
아, 그러네.
그래서 입을 땐 이런 애가 확실히 편하긴 한데.
편해. 근데 딱 입었을 때 각은 확실히 딴딴스들이 이쁘긴 한 것 같아.
어. 아, 지금 입을 때부터 딱 그 딱딱해.
지직하지. 딱 입었을 때도 꽉 잡아주고. 아까 형 방금 전에 저거 입었을 때는 좀 위험한 놈 같다 그랬잖아.
어. 어.
지금은 그 위험한 애들 대장 느낌이야.
이거는 이제 여기 마감이 돼 있잖아.
안에, 어, 그치, 그치. 저건 뚫려 있었지.
아까 걔는 안 돼 있어서 어색하다고 느꼈던 게 이거였네.
음.
이게 없어서.
야, 이게 지금 화면에서 보면 형 제임스 딘을 잇는 박임스 딘.
너무 쾌적하고 좋네요.
엄청 근데 여기 종류별로 정리가 잘 돼 있다. 마지막으로 그럼 나 저 모자 한 번만 더 보자.
어. 과연 바이킹의 후손, 그에게 선택받을 수 있을 것인가?
산다.
오! <laughs> 동균이 지갑 열기 성공. <laughs>
여기서 좌로.
좌로.
오, 이것도 모양이.
여기도 모양. 근데 뭔가 여기는 살짝 그런
음. 그치.
그런 로고들이 많네.
한번 볼까?
그래. 안녕하세요.
이거 좋아 보인다.
오, 주머니도 많고.
응.
촬영하시는 건 아니지? 아, 사장님 촬영하면 안 되나요?
네. 이런 데 장점이 이제 그런 거잖아. 보물찾기.
응.
요즘 이제 사장님들도 다 이제 인터넷에서 다 찾아보시고 하니까 좋은 거는 이미 다 그만큼 가격을 매겨놓으셨어.
맞아. 딱 그 시세, 시세에 팔으셔?
그러니까. 그럼 이제 우린 더더욱 샵에 갈 수밖에 없다.
가봅시다. 여기 지하.
그래도 옛날에, 옛날에 왔던 기억이 나네. 여러 개가 같이 있을 거야. 어? 다 되셨네 여기는.
어?
여기는 열려있네.
아, 이렇게 열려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구나.
음.
와. 우와, 감성 봐. 사장님 혹시 저희만 나오게 영상 찍어도 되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까 그 지하로 내려갔던 곳은 생기가 그냥 일도 느낄 수가 없었어.
맞아. 생기가 없어지는 그런 곳.
어? 여기 삼 층 재밌어 보인다, 동균아.
빈티지 머선
느낌이 왔어. 오! 엄청 괜찮은데? 어? 동균아, 애들 너무 귀여워.
어, 뭐야? 헉? 화장실에다 이거 딱 놓으면 개꿀이다, 그지? 머리를 뽑으신 건가? 사장님, 이거는 혹시 머리를 이거 따로 뽑아야지 되는 건가요?
아니요, 저렇게 따로 나오는 거 재고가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오천 원.
<laughs>
뭐야?
야, 여기 재밌는 거 개 많음.
얼떨결에. 역시 아까 우리 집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난 역시 아직 애새끼야.
<laughs> 근데 여기는 어른들의 장난감이었어, 살짝.
어른들의 장난감이라 하면 땡땡 토이?
<laughs> 근데 하나하나 가격들이 또 착해.
조금 더. 그러니까.
만 원이야.
왜 안 데려가고?
<laughs> 빈티지 디브이디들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아, 디비디?
음. 어? 지린다. 천구백구십구 년도 슬램덩크 유리컵. 겨울이 형이 슬램덩크 개 좋아했었는데 뭐 이거 하나 사다 주면 개 좋아할 듯.
고?
고!
고.
여러분, 형이 생일이 곧 다가오는데 형이 슬램덩크 항상 좋아해가지고 매번 영상에서 많이 말했거든.
박영감 돈 쓰기 하기 성공.
기념품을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일러문.
보다 더 쌤.
어. 그리고 하나하나 전권들이 또 가격도 착해.
아닌데 이런 거는 사갈만해.
어.
바키 봐봐. 일에서 삼십일 권이거든. 전권 삼만 원이야. 그럼 개당 지금 천 원, 천 원이야.
개당 천 원밖에 안 하네. 나 바키도 사갈까?
응. 형이 바키 사면 내가 상남 사가.
어?
그래서 돌려봐.
지, 집에다가 나도 이런 책 한 권씩 모아두고 싶었었거든? 나 바로 바키랑 저거 삼.
아싸, 형 바키 사면 형한테 바키 얻어봐야지.
슬램덩크 저거는 메모리 하나 있는 건가요?
저기 나와 있는 게 두 개거든요.
네.
네.
저거 하나 더 있어요.
아,
아, 그럼 총 세 개 있으신 거구나. 바키 책이랑 슬램덩크 구매하겠습니다.
Flex boy.
플렉스볼.
구제골목에 와서 진짜 구제들을 사가는 멋진 남자.
여기, 여기 진짜 어른들의 어, 놀이터네.
놀이터. 사실 이런 거 하나 동생 사다 주고 싶기도 하거든. 근데 보면 대가리 뒤집어 쓰는 거거든. 근데 이게 가격이 별로 안 비싸.
얼마야?
사만 오천 원.
어.
앞이 보이긴 하네.
아. 구스. 부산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큰 거 사갈 줄 몰랐다. 슬램덩크 팬이라면 당연히 좋아하겠죠?
그럼.
이거 진짜 못 구하실 거예요. 이거는 거의 이십 년 넘은 거거든요.
와,
구십 년도 때 수입된 건데 이건 정품이고요.
대박이다. 이건 진짜 좋아하겠다.
잠깐만, 옆에 보니까 빈티지 넥타이 겐조, 셀린느 이런 게 만 원인 거야? 사장님, 이거 넥타이 다 균일가인 건가요?
네네.
헐, 그럼 사가야 되는 거잖아.
여기서 다 사가네.
그니까 그래, 합리적이네.
여기가 짱입니다.
여러분, 바로 여기입니다. 빈티지 뮤지엄 대박이에요. 여러분, 부산 일 일차 아주 쌉 나이스입니다. 저희 그 마지막으로 들렸던 샵 있잖아요. 너무 강력 추천해요. 딱 그냥 보시면 어, 싸다 라는 느낌을 바로 받으실 거예요. 가볍게 이제 선물 사거나 자기 장난감 사기에 아주 좋은 샵입니다. 오늘도 반지하 박영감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니 내
나도 내 맘대로.
아, 하지 마라. 하지 마. 내가 하라 그랬다. 내가 하라 그랬다.
나도 나도 내 맘대로 하고 싶다고요.